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스쿠터 엔진 오일이 이렇게 조금 더 넣었을 경우에 네, 빼는 것을 한번 촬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어, 제가 알기로는 엔진 오일이 어, F선, F 이후로 더 넣었을 경우에는 그 연비가 하락되고요. 그리고 최고속이 예, 떨어지고 조금 이 둔한감이 드, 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수평을, 수평계가 있습니다. 다이소나 천양백화점에 이렇게 가시면 네, 수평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수평을 맞춰서 어, 진행을 해야 되겠죠. 예, 이거 한 천 원, 이천 원? 네, 그렇게 되면 네, 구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가 나와서 어, 빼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어, 오버가 된 상태인데요. 잠시만요. 아, 네. 다행히 휴지가 있네요. 아, 트렁크 안에 휴지가 있어서 네, 촬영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닦아서 이렇게 찍어보면 좀 과하게 현재 좀 묻어, 묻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하기 전에는 어, idling, 네, 어, 시켜준 공회전, 네, 오 분인가? 네, 한 이 분, 오 분? 네, 시켜준 상태에서 끄고 조금 시간이 지난 뒤에 이렇게 체크를 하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준비물은 네, 이렇게 휴지, 딱 닦을 수 있는 휴지, 그리고 네, 폐오일통, 네, 엔진오일, 네, 아무데나 버리시면 안 됩니다. 꼭 폐오일통을 준비해서 가까운 센터에 네, 꽉 찼을, 꽉 찬 뒤에 네, 맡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종이컵이나 뭐 아무 컵, 네, 컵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금 핵심 포인트, 오늘 이렇게 뭐 스프레이 있죠. 천, 천양, 뭐 다이소 이런 데서 뭐 안에 뭐 샴푸가 들었던, 뭐 세제가 들었던, 뭐 아무거나, 네, 뭐 방향제가 들었던, 네, 그 통 있지 않습니까? 스프레이 통. 네, 요, 요거만 있으면 뭐 주사기나 뭐 이렇게 링겔 뭐 튜브를 꼽아서 그렇게 할 필요 없이, 네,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처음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매우 구-, 기대가 되고 궁금하고, 네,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누른 다음에 빼야 되겠죠? 네, 눌, 눌러준 다음에 조금 조금씩, 네, 호스로, 호스를 보이시나요? 네, 넣은 뒤에 그래도 혹시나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당겨주면서 조금씩. 어, 어, 들어오네요. 보이시나요? 영상에. 네. 그리고 딱 눌러서, 네, 빼주기. 다시 조금씩 조금씩 빼내서, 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네, 조금씩 올라오네요. 네, 조금씩 올라오는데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 한참. 네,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뭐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맞는데 이렇게 좀 쾌적한 방법은 아닌 것 같네요. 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이렇게 당기는 건가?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그냥? 이렇게도 안 올라, 안 올라옵니다, 이게. 아, 올라오네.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괜히 지금 엔진오일 안에 공기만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어, 나, 나옵니다. 오, 이게, 이 방법 맞네요. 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지금 이상하게 했습니다. 네, 그냥 호스를 넣고, 네, 스프레이로 계속, 네, 한 이십 번 하다 보면, 네, 쭉쭉 나오네요. 근데 조금, 어, 힘이 듭니다. 계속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조, 조금 잼, 잼처럼, 네, 보이시죠? 네, 잼처럼 이렇게 나오고는 있습니다. 넣고 이 방법은 약간만 좀 넘쳤을 때, 네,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만 오버됐을 때, 뭐 굉장히 한 오백 밀리리터 뭐 이렇게 크게 뭐 비커 컵, 비커 통 절반 정도 이렇게 오버돼서 이런 거는 이걸 하려면 진짜 한 몇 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하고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 굉장히 깊숙이 넣는데 일단은 휴지로 준비해서 찍어봐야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찍어서 아직도 지금 제가 잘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좀 넘치네요. 많이 넘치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빼겠습니다. 좀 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과-, 과감하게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어, 나옵니다. 아, 호스를 깊숙하게 넣어야지. 예, 이게 잘 나오네요.
아, 네, 생각보다 많이 깊숙하게 넣어야 됩니다. 뭐 어설프게 넣으면 나오지도 않고요. 아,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 지금 호스가 플라스틱 아닙니까? 그래서 idling 이후에 굉장히 뜨거워져서 이 플라스틱 호스가 이렇게 녹아버려서 안에 또 타 들어가면 또 그것도 이렇게 엔진 오일에 섞여서 네, 안 좋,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꼭 참고를 하십시오. 네, 저는 이 정도만 하고, 아, 어느 정도 뭐 됐는지 안 됐는지는 나중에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너무 과도했을 경우에는 그냥 센터, 센터에서 <laughs> 네, 이렇게 빼달라고 하시는 것도 네, 더욱더 쾌-, 어, 좋은 방법 같습니다. 굉장히 또 힘드네요. 네, 잘 나오지도 않고요. 좀 이 호스가 좀 굵은 어떤 뭐 샴푸통이라든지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얇아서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으로 네, 엔진오일 오버됐을 때, 어, 집에서 간편하게 뺄 수 있는 방법 네, 촬영해봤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